2026년 내년부터 노령연금 이렇게 바뀝니다. 지금 영상 확인하셔서 놓치지 마세요. 내년부터 노령연금이 확 달라집니다. 이제 일하면서도 연금 깎이지 않고 100% 받게 됩니다. 이거 모르시면 큰 손해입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놓치지 않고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노령연금 받으면서 소득이 월 309만 원을 넘으면 연금이 절반 가까이 깎입니다. 은퇴 후 알바나 일용직 하시는 분들 많이 불리했죠. 그런데 내년부터는 기준이 확 바뀝니다. 월 509만 원까지는 소득이 있어도 연금을 100% 그대로 받습니다. 이제는 일하면서도 연금이 줄지 않으니까 노후 생활이 훨씬 안정됩니다. 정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. 다음 달 개선안을 발표하고 올해 안에 법 개정을 추진한다고 공식 예고했습니다. 즉, 실제로 내년부터 바로 적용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급도 자동화 시스템이 도입될 예정이라 신청 누락으로 못 받는 일도 없어집니다. 정리하면 내년부터 노령연금은 깎이지 않고 더 많이 더 안정적으로 받게 됩니다. 앞으로는 일하시면서도 연금을 그대로 받으실 수 있어 노후가 훨씬 든든해집니다. 앞으로도 이런 중요한 변화 구독해 두시면 바로바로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시니어를 위한 진짜 정보. 구독하시고 매일 챙기세요.